지난 줄거리. 전통 있는 무구 공방 어시즈의 지명 의뢰를 받은 클로버는 어시즈에서 제공한 신작 장비를 홍보하는 역할을 겸하며 아이온 유적 미궁으로 향한다. 이번 퀘스트는 유적 미궁의 지하 사 층에 위치한 아우드레드 폐도시 미궁 입구에 도달하는 것이었다. 그런 클로버 일행들의 앞에 다크엘프 실크와 인연이 있는 하급 몬스터 오크가 나타나게 되고 제사 층에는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그림자의 존재가 있었는데, 차회 줄거리. 클로버는 여러 퀘스트에서 얻은 보상을 바탕으로 파티의 거점이 되는 마이홈을 찾고 있었다. 부동산 중개업소의 소개로 몇 개의 집을 둘러보고 유크 일행들은 이 층짜리 아파트를 구입하기로 한다. 그 무렵 유크가 이탈한 A랭크 파티 썬더 파이크는 거듭된 퀘스트 실패로 랭크 강등 위기에 처해 있었다. 썬더 파이크의 리더이자 유크의 소꿉친구인 사이먼은 그를 다시 불러들이기 위해 어떤 비책을 준비한다. 제오 화 국선 의뢰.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클로버 일행들이 파티의 거점을 만들기 위해 부동산을 찾아가게 되네요. 몇 개의 집을 둘러보고 이 층짜리 아파트를 구입하는 클로버 일행들. 한편 썬더파이크는 거듭되는 퀘스트의 실패로 랭크 강등의 위기에 처해 있었고, 유크의 소꿉친구인 사이먼은 그를 다시 불러들이기 위해 어떤 비책을 준비하게 되는데, 과연 유크와 썬더파이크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